안녕!
안녕!
소
자매야!
자, 이름을 소개할게요.
저는 송지유입니다.
저는 송주연입니다. 와! 제가 오늘은 요즘 유행하는 빨리 올려, 빨리 와.
자, 오늘은 팝잇을 사왔어요.
한 개 올려.
자, 이거는 팝잇이고요.
팝잇이고요. 근데 팝잇이 많아요. 여러 종류. 유니콘도 있고요.
이런 이렇게 다이아몬드 같은 이런 것도 있고,
네모난 것도 있고,
약간 나뭇잎 같은 모양도 있고.
근데 우리가 지금은 저희가 다 자기 게 있어요. 이렇게
이렇게 세트예요. 세트.
지우 거고 이건 제 거입니다. 한번 눌러볼게요.
소리가 일단 노란 애가 좋고요.
좀 가까이 가서
세 개씩 해볼까요? 자, 이렇게 세 개, 한 개, 세 개, 두 개, 세 개, 세 개, 세 개, 한 개, 세 개, 한 개.
잠깐만. 그래, 세 개씩 한번 해볼게요. 세 개씩 한번 해볼게요.
딱딱딱딱. 자, 이번에는 다 했으면, 이렇게 다 했으면 다 썼죠? 그 뒤에 보면 또 있어요. 또 나와 있죠? 자, 해볼까요?
다 썼으면 이게 끝이 아니에요.
응, 뒤에도 계속 있고.
신기한 게 뒤에는 새 거예요.
자, 이렇게 계속 해볼까요?
이거는 한번 다이아몬드 모양이 아니고 먼저 한번 눌러볼게요.
하나씩 눌러볼게요. 이게 뒤에는 약간 뻑뻑한 느낌이거든요.
빡빡한 느낌. 지금은 여긴 진짜 빡빡한 느낌이에요.
여긴 뒤에는 약간 이게 진짜 뻑뻑하고 진짜 뻑뻑해요.
진짜 빡빡해요, 여기.
잘 안 눌러지는데요. 이게
여긴 소리가 잘 안 나요.
지금 진짜 뻑뻑해요. 이 뒤에는 다시 다시 괜찮은데
자, 빡빡한데 뒤에가 새거 있죠. 신기하죠? 근데 진짜 신기한 게, 맞아요.
뒤에는 진짜 잘 눌러져요.
근데 신기한 거 알려줄까요? 여긴 색깔이 이렇게 한 단면로 있잖아요. 근데 뒤를 돌아보면,
한 단인데 뒤로 돌아보면
아, 아니다. 뒤를 돌아보면 조금 뭔가 아주 조금 연결돼 있는 게 있는데, 봐봐요. 여기 사이를 보면 연결 조금 되어 있죠. 그게 연결이라는 뜻입니다.
이렇게 연결 약간 돼 있어요. 여기도 연결돼 있고 예쁘잖아. 이거 무지개라 가지고 더 예쁘고, 이게 진짜 저는 이게 진짜 서비스로 진짜 좋더라고요. 서비스가 들어있었거든요.
자, 그래서 오늘은 팝잇을 한번 해봤는데 어땠나요? 재밌었어요?
재밌었어요?
다음번에는 유행하는 물건 또 나올까요?
이거 진짜 느낌이 좋아가지고 스트레스까지 풀려요.
이거 원래 스트레스 풀리는 용품인데요. 화날 때나 짜증날 때 그런 거 있으면 진짜.
저 진짜 좋아요.
저는 여기 빡빡한 느낌이 소리 너무 좋고 진짜 좋아요.
이렇게 빡빡한 느낌이 진짜 좋아요.
근데 이거 고무로 만든 거예요.
고무로 진짜 만들게. 이거 만든 사람이 진짜.
근데 누가 만들었어요?
응.
응. 진짜 이거 느낌을 조금 좋거든요.
진짜 이거 느낌이 진짜 좋아요. 유니콘 이거 한번
한번 사보세요. 자, 손에 둘 다 들고 사진 한번 찍을까요?
<laughs>
던지기.
이거 진짜 느낌.
내꺼, 내꺼, 내꺼.
어디 갔어? 어디 갔나?
아, 여기 있네.
밥이 한 개를 잊어버릴 뻔했네.
밥잇이 아니고 팝잇 아닐까? 느낌이 좋아요.
여러분들도 이거 사보시면 진짜 느낌 좋아하실 거예요.
여러분들도 딱 한 번 사보세요.
응, 진짜.
딱 한 개라도 사지 말고 100개 사세요.
응.
저희처럼 4개씩 사도 되는데요.
택배하면 서비스도 주고 이렇거든요. 택배로 하는 게 더 좋아.
근데 우린 택배로 다이소 문방구를 한번 가봤거든요.
근데 다 팔았더라고요.
아, 다 팔린 게 아니고 아예 그 사람들도 모르고 없었어요.
없어. 응.
그래서 네이버로 시키는 게 제일 낫답니다.
응. 택배로. 그거.
택배로 시키는 게 제일 좋아요. 또 가가지고 코로나 걸려도 난리치지 말고.
그래가지고 이런 거 있잖아요. 이런 건 서비스거든요. 택배로 하면만 나오는 서비스. 뭐야. 이게.
이게 진짜 느낌이 좋아요. 진짜, 진짜, 아, 진짜 너무 좋아서 저 죽을 때도 안고 죽을 거예요.
저도. 나중에도 우리 영상 많이 찍고 있거든요. 많이 봐주세요. 아니다, 아니다.
소리도 완전 좋아요. 한번 들어봐요. 완전 좋죠? 자, 오늘은 여기까지.
안녕.
안녕!
쏘.
소자매요!
짜매요.
너희 그렇게 진짜 올려도 되겠지?